안녕하세요. 만호방입니다. 오늘은 예쁜 아가씨 두 촉입니다. 길이는 10에서 13.5며 넓이는 0.9에 1.0입니다. 아주 예쁩니다. 종자목으로 배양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뿌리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므로 종자로 배양해 보세요. 꾸준한 인기 품종이므로 배양하셔도 기쁨을 줄 수 있는 난입니다. 아주 건강합니다. 뿌리 상태가 좋아서 이대로 배양하셔도 좋지만 또 한 촉씩 분촉하셔서 배양하셔도 손색이 없는 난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